안녕하세요. 화선궁입니다. 어, 이천이십이 년 새해에 어, 쥐띠 운세 봐드리려고 하는데요. 나이대별로 십오 세부터 육십삼 세까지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쥐띠 십오 세 분들이에요. 우리 십오 세는 학생들이잖아요. 네, 중학생들인데 학교 생활을 하는 친구들이다 보니까 하지만 학업이 좀 중점을 둘 수가 있겠는데 공부 잘하던 친구들이 좀 이렇게 성적이 좀 저조한다든지, 근데, 어, 모두가 그러진 않겠죠. 그렇지만 이 삼재 기운을 많이 타는 친구들에 한해서는 우리 자손이 조금, 어, 학업이나 친구들 교우 관계에 좀 특별하게 신경을 좀 쓰셔야 될 것 같아요. 어, 내년에 또 중삼 올라가면서 내 진로에 있어서 좀 헤매는 일이 없지 않나 싶거든요. 그리고, 어, 우리 쥐띠 십오 세 우리 학생들은 밤길을 또 특히 조심을 해야 되는데요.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는 것보다는 내가 지금 사귀고 있던 친구들이나 뭐 알고 지냈던 친구들 사이에서 뭐 교우관계에서 조금 더 유도리 있게 그 관계를 호전시키면서 지켜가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. 새로운 인연법에 있어서는 우리 십오 세 학생들이 좀 안 좋은 연법이 있기 때문에 내가 좀 이렇게 뭐라 해야 될까, 껌도 안 씹었던 친구들이 좀 껌을 씹게 된다든지, 네, 불량스럽게 좀 변할 수가 있는 그런 고비가 올 수가 있어요. 삼재 영향으로. 그래서 십오 세 학생들은, 어, 좀 중심을 갖고 내가 좀 취미생활이나 아니면은 좀 더 힐링할 수 있는 무언가를 찾아내면서 학업을 좀 집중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십칠 세 쥐띠분들인데, 우리 이십칠 세 쥐띠분들은 예, 직장운이 먼저 보여요, 저는. 근데 직장운에 있어서 승진하시는 뭐 승격화 이런 것들이 보이고, 또, 어, 연애운에 있어서는 또, 어, 이별수도 많이 보이시고 하시지만 그래도 무난한 연애운이 들어오신다라고 하시니, 어, 좋은 인연법 잘 만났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의 이제 승진운이 있다고 했는데 이 승진에도 호사다마라고 하시죠. 좋은 일이 끼면 항상 마가 낍니다. 그래서 이 좋은 일에 그 마가 무엇이냐, 구설로 인해서 내가 치명타를 입을 수 있는 뭔가 어떤 새로운 잣대로 인해서 내가 치명타를 입을 수 있는 구설에 휘말릴 수 있는 그런 운이 들어와 계시기 때문에 이러한 점을 조금 잘 비껴나가시면 내가 해왔던 뭐 어떤 일들이나 성취감들이 좀 좋으실 거라고 보여지시고요. 자, 그리고 서른아홉 살 쥐띠분들인데 우리 서른아홉 살 때 쥐띠분들은 금전운이 되게 활발하게 도세요. 음, 이 말은 즉슨 어, 내가 빌려준 돈 혹은 또 내가 갚지 못했던 돈, 그리고 내가 이 곳간에 어, 장독대에 뭐 밑빠진 독에 물 붓기 이러셨던 분들은 조금씩 채워지고 음, 다시 좋은 항아리에 물건이, 물이 또 이렇게 채워지고 하는 운이 들어오신다고 하시고요. 못 받았던 돈들은 또 받게 될 수가 있고, 내가 갚아야 했던 돈들이 있다고 하면 어떻게 또 유통이 돼서 갚을, 갚아나갈 수 있는, 그러니까 빚을, 갚, 빚을 갚아나갈 수 있는 그런 운이 또 들어오실 수 있다고 하시니까 금전운에 대해서는 문이 아주 활짝 열릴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건강은 조금 지키셔야 될 것 같아요. 서른아홉 살 분들 건강수가 조금 안 좋게 들어오시니까 뇌혈관, 또 신경 쓸 일들로 인해서 혈압, 이런 상승할 수 있는 이런 건강 쪽으로 좀 검진을 잘 받아보셔야 될 것 같고요. 심장, 혈관계통 이런 쪽으로 좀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오십일 세 쥐띠분들인데요. 우리 오십일 세 쥐띠분들은 일단 거리에 노중 횡익수가 들어오세요. 노중 횡익수라는 거는 거리 노자에 거리 중에 이제 횡은 이제 가로 횡자라고 그래서 사람이 가로로 눕는 거거든요. 그래서 뭐 퍽치기를 당한다든지 뭐 차 사고로 인해서 내가 거리에 누울 수 있는 그런 노중 횡익수가 들어오기 때문에 동서사방 팔방을 다니실 때 항상 주의 깊게 다니셔, 다니셔야 될 것 같고요. 또 아니면 어, 사고수, 또 아니면 배신수, 또 시비수, 다툼수. 그래서 쥐띠분들이 대체적으로 삼재지기, 삼재이시기는 하지만 그래도 무난하고 좋은 삼재인데요. 오십일 세의 이 쥐띠분들은 삼재의 영향이 좀 악영향으로 좀 많이 들어와 계시는 것 같아요. 특별하게. 그래서 오십일 세 분들은 좀 액운을 많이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특히 거리 노중에 횡익수를 좀 많이 조심을 하시고요. 사람들 간에 어떤 뭐 사기를 당한다든지 배신을 당한다든지 이러한 점들도 많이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어, 인간관계는요, 어, 겉으로 보여지는 거는 좀 나쁠 수는 있겠지만 내가 쌓아놓는 인맥이 있다고 하면 이 인맥은 올 해운년에는 못 본, 빛을 못 본다 하더라도 내년, 내후년에는 너무 좋거든요. 그래서 이러한 나쁜 영향만 좀 잘 단도리 짚고 가시면 어, 사람으로 인해서, 귀인으로 인해서 내가 살궁리는 있다고 하시니 좀 힘을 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자, 육십삼 세 쥐띠분들인데 육십삼 세 쥐띠분들은요, 문서운이 들어오시네요. 문서운이 들어오시고, 그리고 일단 이 문서가 귀인으로 발복을 하신다고 하십니다. 그래서 내가 무엇을 한다 하더라도 항상 말 조심하시고요. 그것이 내가 도마 위에 올랐을 때 빛을 보는지 아니면 구설수에는 치명타를 입을지 둘 중에 하나라고 하시니까 우리 육십삼 세 분들 어, 좋은 역량 쪽으로 좋은 꽃길을 걸어가시길 빌어봅니다. 지금까지 우리 쥐띠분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해운년 좋은 일만 있으셨으면 좋겠고 항상 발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화선궁이었습니다.